당진시가 올해 복지 분야 신규 사업으로 도입한 동네방네 이동복지관이 본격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행복밥상 실천 시범학교 사업이 올해도 추진됩니다. 신평 주민자치 농심맛 풍물단 창단식이 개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아이비 뉴스입니다. 당진시가 올해 복지 분야 신규 사업으로 취약계층과 취약지역의 복지 서비스 접근성 강화를 위해 도입한 동네방네 이동복지관이 본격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동네방네 이동복지관은 복지자원이 상대적으로 부족한 취약지역 주민들에게 찾아가는 주민 밀착형 사회복지 서비스로 지역사회 복지자원과 연계한 네트워크 구성을 통해 의료, 문화, 여가, 생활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동복지관 운영을 도입한 계기는 당진의 노년층 인구가 전체 인구의 십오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장애인 수도 오 점 팔 퍼센트에 달해 취약계층 대상자가 많으나 당진 시내권과 합덕읍 권역 외에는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부족해 복지 서비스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당진시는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부터 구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받아 고대면, 석문면, 대호지면, 정미면, 면천면, 순선면 등 여섯 개 면을 대상으로 이달부터 오는 십일월까지 모두 십이 회에 걸쳐 이동복지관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이동복지관에서는 한방진료, 구강검진과 같은 의료 서비스와 핸드마사지, 공예체험, 먹거리 등 문화 여가 서비스는 물론 임의용, 이동세탁 등 생활지원 서비스 등도 펼쳐졌습니다.
우리 지역 우리 농산물로 향토 음식을 만들어 급식으로 제공하는 행복밥상 실천 시범학교 사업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추진됩니다. 행복밥상 실천 시범학교 사업은 학생들에게 지역에서 생산된 신선한 농산물로 만든 향토 음식을 급식으로 제공하고 농촌체험장과 농산물 가공사업장 등 농업 현장 견학의 기회를 주고자 마련된 사업입니다. 시범학교로는 호서중학교, 고대중학교, 합도초등학교, 신촌초등학교입니다. 특히 지난해와는 달리 올해는 사업대학 학교 청소년들이 상자 텃밭을 직접 조성해 농작물을 재배하고 이를 수확해 향토 음식을 급식으로 제공받게 됩니다. 센터는 사업의 본격 추진에 앞서 네 개 학교 관계자와 학교 급식지원센터 관계자, 농촌체험 연구회장 등과 우리 농산물의 학교 급식 이용 확대를 위한 추진협의회를 구성하고 이에 대한 향후 운영 방안 등도 협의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행복밥상 실천 시범학교로는 우광초등학교, 당진정보고등학교 등 일곱 개 학교가 선정돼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당진 신평면이 신평 주민자치 농심마 풍물단 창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창단식은 신평면에 나뉘어 운영되던 세 개 풍물단인 신평농협풍물단, 운정리 풍물단, 신당리 풍물단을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에서 통합해 조직적으로 신평면을 대표하는 문화공연을 추진했습니다.
아, 이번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먼저 오늘 그 신평면 주민자치 농신마 풍물단 창단식에 참석하신 대단한 것으로 보겠습니다.
농심마는 신평농협, 서해중앙신협, 동부새마을금고를 줄임말로 풍물단 명칭을 신평주민자치 농심마 풍물단으로 변경했습니다.
아, 특히 지역 발전을 위해서 각별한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 농신마 풍물단 단장을 맡으신.
이와 관련해 신평면 주민자치위원회에서는 지난 일월에 세계 풍물단 관계자 회의를 통하여 통합 운영 계획을 수립하고 삼월에 임시회의를 개최함으로써 단원을 모집해 단장을 비롯한 임원진을 구성하여 이번 창단식을 시작으로 신평의 새로운 통합인 풍물단의 출발을 알렸습니다.
세계 물의 날을 맞아 지역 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석문호 일원에서 정화활동을 가졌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유엔이 정한 세계 물의 날은 물 부족과 오염 등의 문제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을 이끌고자 제정한 날입니다. 이에 따라 당진시는 물관리의 중요성을 홍보하고 물사랑과 물절약 실천 운동을 확산시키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석문호에서 정화활동을 벌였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는 지역 주민 외에도 군인들과 기업체 관계자, 공무원 등이 참여해 이엠 흙공 던지기와 석문호 지류 쓰레기 수거 등 환경 정화활동을 벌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당진시는 석문호를 포함한 관내 담수호의 수질 개선을 위해 담수호 수질 개선 대책협의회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칠천이백만 원의 예산을 들여 관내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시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보험에 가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시가 시민을 피보험자로 한 자전거 보험에 가입한 것은 처음으로 보험사는 동부화재 해상보험, 케이비손해보험 등 두 개사가 선정됐습니다. 자전거 이용자의 보험 혜택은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까지 일 년간 적용되며 자전거를 직접 운전하거나 탑승 중에 일어난 사고 외에도 보행자가 도로 통행 중 자전거에 치이는 사고도 보험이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사고로 인한 사망, 장애, 사고에 대한 위로급과 자전거 교통사고 벌금, 변호사 선임 비용, 처리 지원금 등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는 관련 부서인 도로과의 별도 통보 없이 자전거로 인한 사고를 당한 피보험자인 시민이 보험사로 직접 청구하면 되며 시민 자전거 보험과 관련한 기타 안내사항은 당진시청 홈페이지 공지사항 게시판을 참고하면 됩니다.
당진시의 환경보전종합계획에 청소년들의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 청소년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충남연구원이 주관한 이번 워크숍은 청소년에게 듣는다라는 주제로 당진 관내 지역별 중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워크숍은 미래의 당진 지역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계획으로 기성세대뿐 아니라 미래세대인 청소년들의 환경의식을 반영하기 위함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청소년들은 시의 환경자원 찾기, 환경문제의 현상과 원인 분석, 당진의 미래상 도출하기 등 다양한 주제로 집중 토론을 실시했습니다. 한편 환경보전계획은 매 오 년마다 실시하는 계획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의 오 개년간 계획을 수립 중에 있으며 용역은 오는 칠월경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계획에는 물과 대기, 자연생태, 환경보전 등의 여러 대내외적 여건 변화에 대해 구상하게 됩니다. 당진 시니어클럽이 노인 일자리 사업 발대식을 갖고 본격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 이재광 당진시의회 의장, 일자리 참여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당진 시니어클럽 노인 일자리 사업 발대식이 진행됐습니다.
하면서 이걸로 축사에 마름하겠습니다.
올해 추진하는 사업은 거동 불편 노인 돌보미, 인력 파견형 사업, 씨씨티비 상시관제 등 총 아홉 개 사업으로 약 삼백삼십여 명의 어르신들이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노인들이 좀 더 풍요롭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어르신들 금년 한 해 동안 이 어르신들께 좀 더 노년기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정책을 개발하고 예산을 확보하는 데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특히 당진 지역 제일 호 실버 카페인 청춘의 성공적인 정착을 계기로 올해에는 신규 사업으로 시니어 식당을 열어 우리콩 두부사업단과 연계를 통해 다양한 한식 요리까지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참석해 주신 관장인 육미숙 관장님의 인사 말씀이.
뿐만 아니라 당진 지역 택배 업체와 연계해 시니어 택배 사업도 함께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지난해 오월 출범한 당진 시니어 클럽은 당진 지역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전담하는 단체로 오는 이천십칠 년까지 사회복지법인 당진 선한이웃에서 위탁 운영될 예정입니다. 당진시가 신평면 신송리에 이어 송악읍 고대리와 오곡리 일원에도 해나루쌀 시범단지 지에이피 인증에 나섰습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는 지에이피 인증을 위해 관련 농가 농업인과 관계자를 대상으로 농산물 우수관리 기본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지에이피 인증을 받기 위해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필수 교육과정으로 해나루쌀 생산을 위한 지에이피 이해와 인증을 위한 맞춤형 교육입니다. 교육 이후에는 대상 농가 토지에 대한 토양검사와 수질검사가 진행되며 품질검사를 통과하면 올해 십일월경에는 지에이피 인증을 받게 됩니다. 한편 지에이피 인증제는 농림축산식품부가 지정한 제도로 농산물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농산물의 생산과 수확, 포장 단계까지 모든 정보를 기록 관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속해서 충남 지역 단신 뉴스와 기관장 동정입니다. 충남도가 이천십육 년 제일 차 충남 일자리 실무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는 인력 채용에 어려움을 겪는 도내 기업의 경영 활동을 지원하고 일자리 지원 기관과 구인 기업 간 협력 방안 마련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협의회에서는 올해 수행 예정인 강소기업 특수시책과 희망이음 프로젝트, 강소 일자리 박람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소개했습니다. 충남도가 지역 노동계와 함께 지역 실정에 맞는 충남 노동정책 수립에 나섰습니다. 도는 충청남도 노동정책 실무위원회를 구성해 운영하고 있으며 매월 두 차례 실무위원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실무위원회는 비전과 노동 존중의 사용자 역할, 사회적 인프라 조성 등 삼 대 정책 목표에 대해 제시했습니다. 경찰대학은 이천십칠 학년도 신입생 모집 요강을 발표했습니다. 입학 정원은 일반 전형 구십 명, 특별 전형 열 명 등 총 백 명으로 유지할 계획이며 여학생은 기존과 동일하게 열두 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모집 요강 중 변경사항은 국어 수학 수준별 출제 형태인 에이비형 폐지로 인한 일 차 시험 반영 방법입니다. 또한 수능 한국사 필수 지정에 따른 반영 제도를 신설해 수능 환산 점수에서 등급에 따라 감점 적용하게 됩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서산지역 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정기총회에 참석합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이 제구 기 농업인대학 입학식에 참석합니다. 장승재 서산시의장이 제구 기 농업인대학 입학식에 참석합니다.
오늘은 나오실 때 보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쌀쌀한 날씨가 찾아오겠는데요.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가 뚝 떨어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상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진 지역 아침 최저기온 일 도, 낮 최고기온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은 계룡 지역입니다. 계룡 지역 최저기온 영하 삼 도에서 최고기온 십이 도로 예상되겠고요. 그 다음 청양 지역 영하 이 도에서 십일 도 사이 기온 보이겠습니다. 끝으로 세종은 최저기온 영하 일 도, 최고기온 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고요. 주말부터 점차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갑자기 변하는 날씨에 몸이 적응하기가 힘든데요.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도, 고기를 잡는 어부도, 장터의 상인도, 당진 시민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신평면 매산리 구백칠십육 번지. 꼭 기억해야 할 우리 땅입니다. 꼭 지켜야 할 당진 땅입니다.
의여차 줄로 하나 되는 세상 이천십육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 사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충남 당진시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에서 대동단결 역사의 숨결이 펼쳐집니다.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오백 년을 지켜온 기지시 줄다리기 이천십육 년 당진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